그 유머엔 별로 소질 없으시죠?
아니, 별로 없어요. <laughs> 잘 아시잖아요.
<laughs> 물리학자들 유머 쓰는 거 그 빅뱅 이론 같은 데도 보면 요즘 맨날 그거 봐가지고 셸던이 왜 그걸로 맨날 놀림 <clears throat> 당하잖아요.
아,
자기 혼자 웃고 약간 그런 스타일이세요?
어떤 사람들이 그 유머를 듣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유머라는 거 혼자 하는 게 아니니까, 이것도 객관적으로 <laughs> 웃긴 건 아니니까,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이제 재미있는 거고.
음, 음, 어. 그 첨부 파일이 암흑 물질로 둘러싸여 있다. 그럼 중력파로 봐라 이런 거 뭐 혼자 웃잖아. 지금 <laughs> 아무도 저는 그냥 외워서 하는데 아무도 안 웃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게 왜 웃긴지를 이해하려면 뭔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왜 웃길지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원래 유머에서 제일 황당한 상황이 <laughs> 그게 왜 웃긴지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걸 설명해야 되면 이미 그 유명 끝난 거예요.
그렇죠. 끝난 거죠.
끝난 거예요.
예. 제 잘못이 아니에요.
아,
<laughs> 웃지 못하는 사람들이 안타까운 거죠. 이걸 <laughs> 알았으면 웃었을 텐데.
뭐라고요? <laughs> 아, 아.
그러니까 암흑 물질이라는 게 보이지 않아서 암흑 물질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암흑 물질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중력으로만 그 효과가 나오는 물질이에요.
아,
그 유머는 사실 그 과학적으로 다 올바른 말들이에요. 근데 재밌거든요. 근데 웃질 않으니까
짜증나. <laughs> 짜증나. 아, 그 대충 느낌은 왔어요. 아, 이제 웃기네.
예, 그런 거죠. 이게 고도의 사실은 예, 유머예요.
<laughs> 이제.
고도의.
그렇네. 아, 그러니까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주변의 물질이나 이런 것들로 봤을 때,
주변의 물질의 그쵸, 운동을 봤을 때 분명히 얘가 끌고 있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뭔가 있어야 되는데 보이진 않는 거죠.
예, 예.
아직 우리가 모르는 물질이에요.
아하. 그 말하자면 두 연인이 아직 만나지 않았다면 그들의 인연은 암흑 물질이네요. 그죠?
여기까지 무리할 줄 알았어요.
<laughs> 뭐라고요? 그렇지.
<laughs> 약간 더듬을 때 느낌이 왔어.
그렇죠. 더울 때 물질.
<laughs>
맞죠. 근데 이게, 뭔가, 소개팅 같은 건데 아직 시작은 안 됐지만 묘한 끌림 같은 게 보이진 않지만, 물론, 비슷하다고.
뭐 비슷하다고 하죠. 예.
그럼 혹시 그 연애를 시작하셨을 때 그런 걸 느끼신 적이 있으세요?
저희는 처음부터 운명이었어요.
누구 얘기하시는 거예요? <laughs> 지금 형수님 얘기하시는 거죠?
그럼요.
처음부터 운명. <laughs> 아니, 다른 소개팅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 그래서 처음부터 운명이었다는 거는 보이지 않는 암흑물질 상태잖아요.
<laughs> 그럼 잘라야 되잖아.
어쨌든.
저희는 보였죠.
아, 보여요? 어떻게 보입니까?
그러니까 이해 못 하시잖아요, 지금.
<laughs> 아, 아니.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전혀 이해가 안 되네. 어떻게 만나신지 여쭤봐도 됩니까?
그냥 뭐 흔한 제가 만났을 때는 1994년이니까, 95년이구나. 94년이네요.
네네.
94년이니까 <laughs> 이거 봐라 그러는 거죠.
네. <laughs> 잘 걸렸어, 잘 걸렸어.
<laughs>
자, 요렇게 더듬는 거 요거 이제 보내드리면 돼. 예, 94년, 95년.
그때만 해도 이제 소개팅 같은 게 흔한 거여서, 예, 소개를 받아서 가는 거죠.
그쵸, 저도 그때니까. 예.
근데 원래 저랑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원래 나가기로 한 소개팅인데
야,
한 달 전에 잡힌 약속이었대요. 근데 그 사이에 이 친구가 애인이 생긴 거야.
여자친구가 생긴.
여자친구가 생긴 거야. 그래서 이걸 펑크 내야 되는데 또 잘하는 사람이라서 펑크 못 내고 하다가 저보고 야, 네가 대신 나가 이렇게 된 거죠. 보통 이제 이런 게 의외로 잘 이제 되고 그러잖아요.
그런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예, 뜻하지 않게. 그래서 나가서 사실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었고, 그다음에 마음에 들었겠죠, 상대도. 그래서 금방 친해졌어요.
그건 모르죠.
금방.
모르는 부분은 모른다고 하셔야 돼요. 과학자로서 그런 태도를 견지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객관적이고 지금 재현 가능하게 <laughs> 얘기하는 건데.
<laughs> 재현 가능한.
<laughs> 그럼요.
그러면은
계속 만났으니까 재현 가능한.
굉장히 진부한 질문이지만 재현 가능한이라고 얘기하니까 그러면은 아내분에게 다음 세상에 태어나도 이런 결정이 된다면 재현이 가능하대요? 다음 세상에도 결혼하신대요?
똑같은 조건이 다시 될 수는 없을 테니까.
<laughs> 안 하시겠다네.
목소리가 작아지지?
<laughs> 아니, 이건 과학적인 질문. 이게 굉장히 진부한 질문인데 이게 과학으로 얘기하니까 진부한 질문이 안 되네요.
근데 어차피 다시 태어난 이유는 모르니까 모른다고 할게요.
그거 모르는 거니까.
과학적 자세를 견지할게요.
그러면 사랑 이런 것도 그냥 화학적인.
아, 사랑이요. 사랑도 참 설명하기 힘든 거죠. 또 인간의 상상의 영역에 가까울 수 있으니까. 사랑이 뭔지 아세요? 아니, 이건 어려운 주제잖아요. 사랑이란 무엇인가 이런 책들도 많은데 그런 책을 한 권 읽고 나면 사랑이 뭔지 알게 될까요?
네.
아니, 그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도 있죠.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을 읽고 나면 정의가 뭔지 알게 될까요? 그 책을 조금만 보신 분들도 알겠지만 그 책은 정의가 무엇인지 정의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주는 책이거든요.
그 답이 없더라.
그렇죠.
왜?
사랑은 무엇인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답이 없죠. 상상의 산물이에요. 그게 상상의 산물인지 아닌지를 판별하는 가장 좋은 기준은, 자, 한 번도 지구에 와본 적 없는 외계인이 왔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그 외계인에게 설명을 해줘야 돼. 설명이 잘 되면 그건 이제 주로 과학의 영역에 가까운 거고요.
아.
실제에 가까운 거고, 설명이 잘 안 되면 상상의 산물일 확률이 커요.
그러면은 뭐 예를 들면 잘생겼다, 못생겼다 이런 것도 다 상상의 산물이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죠.
그렇죠.
그 외계인에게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고 그런 걸로 사람을 차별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안 되죠. 설명 안 되죠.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laughs> 눈에 <laughs> 난 지금부터 과학도야.
기분 좋으시죠? <laughs>
<laughs>
사회에서 물리학자들을 좀 4차원으로 보잖아요. 뭔가 그런 게 있지 않나요? 과학자들이라 그러면은 그 빅뱅 이론이라는 드라마에도 나오지만 뭔가 좀 이상한 사람들?
네, 네.
<laughs> 그래서
왜냐면 우리가 어려운 걸 하니까.
그런 좀 편견이 좀 있긴 하죠. 리온 레더만이라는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가 있어요. 그분 이제 길 걸으면서도 이제 물리 계산 공식 가지고 막 계산한다고 이러시는 분인데, 어느 날 이제 그 동네에 정신병원이 있었는데, 정신병원의 환자들 가운데 좀 증세가 약한 사람들을 데리고 간호사님이 그 이제 근처 산책을 하는 그런 게 있었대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환자들을 쭉 데리고 가다가 앞에 여기 신호등이 걸려서 서 있었는데, 이 레더만이 막 길 가다가 계산하다가 이제 그 안에 들어간 거죠.
음, 음, 음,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같이 서 있는데 간호사가 이제 숫자를 세는 거죠. 하나, 둘, 환자들, 셋, 넷 하다가 처음 보는 사람이 있는 거야.
음, 네.
그래서 누구시죠? 뭐 하시는 거죠? 그랬더니 저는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물리학자고요. 중성미자 질량 계산하는 중입니다. 그랬더니 다섯, 여섯, <laughs> 일곱, 여덟 <laughs> 그랬다고.
음.
그러니까 이상한 사람들이라는. <laughs>
이상한 사람들이라는 생각은 근데 저는 상옥쌤을 만나면서 그런 편견이나 선입견은 조금 깨진 것 같아요.
조금만.
아, <laughs> 조금만. 근데 그게 편견이면서도 사실은 동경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뭐랄까, 어려운 걸 하는 사람들, 뭔가 우리와 다를 것 같은 사람들. 과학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접근하게 된 거는 쌤하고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서 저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가끔 외로울 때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아, 이거 원자야.
아, 그래요?
<laughs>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실체가 없어. 근데 이게 옛날에 선문답 같은 데도 그런 데 나왔어요. 괴롭다 그러니까 그럼 괴로운 걸 꺼내봐라. 어떻게 하면 괴로움을 없앨 수 있을까? 그럼 있는 걸 보여봐라. 그걸 어떻게 보여줍니까? 그럼 없는데 내가 어떻게, 못 보여주는데 어떻게 없앨까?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그랬는데, 근데 이게 자꾸 그 상상통처럼, 이게 있으니까 실체가 있는 거라고 자꾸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물어보고, 과학자는 어떻게 보세요? 뭔가 물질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세요? 뭐 이렇게 자꾸 물어보고 싶은 거죠.
그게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어쨌든 어떤 똑같은 사건을 놓고 여러 가지의 시각으로 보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까도 저희가 절대적으로 옳은 게 없다는 얘기를 나눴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 자기와 다른 어떤 틀을 가지고 세상을 보는 그런 거를 들을 수 있다면은 그 자체로 언제나 좋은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 과학자로서 어릴 때부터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항상 과학으로 세상을 보는 게 되게 익숙했거든요. 되게 오만할 때도 있었죠.
대학 다닐 때는 진짜 이 세상의 모든 진리는 결국 물리로 다 알아내는 거지 다른 거 뭐 왜 배우지 막 이런 적도 있었어요. 오만했던 건데.
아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차근차근 그 인문학 책을 보고 그러면서 오히려 제 인생이 바뀌었죠. 좀 더. 그 전까지 모르던 사실을 아까 제가 이야기했듯이 과학으로 모든 걸 할 수 없다는 걸 이제 깨닫기 시작하는 거죠.
오히려.
인간이란 거는 그 과학의 틀 안으로 와서 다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있고, 왜냐하면 인간끼리 만들어낸 상상들이 있고, 그거를 이해하려면 과학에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역사를 오히려 봐야 되고, 인간의 언어의 한계를 알아야 되고, 그다음에 인간은 모든 것을 언어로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술도 알아야 되는 거고, 이제 그렇게 오히려 저는 나중에 그 지금 제동 씨는 과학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새로운 시각을 가졌다고 그러셨는데 새롭게 보게 돼서 좋았다고. 저는 다른 것들을 그 뒤에 공부하면서 아, 내가 정말 세상을 좀 좁게 봤구나 해서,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것이 꼭 과학이라서라기보다는 자기가 잘 몰랐던 시각으로 세상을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인간한테는 소중한 것 같아요. 어차피 과학은 어차피 우리와 상관없이 존재하는 어떤 우주의 진실을 다루는 거고요. 그다음에 자기가 어떻게 세상을 살지, 어떻게 이 인생에서 목표를 잡고 어떻게 행복을 추구할지는 답이 어차피 없는 거라서 여러 가지로 이제 자기의 기준을 세우고 바꿔가는 건데, 그럴 때 전혀 다른 종류의 시각이 아주 소중한 그 자기한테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과학이 도움이 된 게 아닌가. 그 얘기는 과학이 소중한 학문이기도 하지만 오히려 너무 과학을 그동안에 몰랐기 때문에 그랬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히려 큰 그 도움이 됐지 않았을까? 그래서 꼭 과학만이 아니더라도 지금까지 만약 접하지 않으신 다른 분야가 있다면 그런 분야를 또 접해보시면 또 뭔가 얻을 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접하고 싶은 분야가 있긴 합니다. 있는데 뭐 지금은 좀 힘들고요. 연애, 연애. 아, 그 뭐 연애까지는 아니고
그렇죠. 그것도 이제 새로운 시각이 열릴 거예요. 정말로. 네.
많이 해봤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저는 아이를 낳고 또 많이 바뀌었거든요.
많이 해봤어요. 뭐 새로운 시각까지.
아이를 낳은 다음 세상을 보는 시각이 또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다 다양한, <laughs> 죄송합니다.
명절이에요? 추석이냐고요? 우리 엄마예요?
아, 죄송합니다.
왜 아이 얘기를 저한테 하시고 그러세요?
아니, 객관적 얘기를 하는데 왜 이렇게 분노하세요?
뭐가 그게 객관적인 얘기예요?
<laughs>
아니, 결혼을 꼭 해야 된다는 과학적 법칙이 있습니까?
아니, 없어요. 다양한 시각이 필요하다니까요. 그래서 예를 든 것뿐이죠.
저는 상욱 쌤이 얘기하실 때 왜 그렇게 확신이라기보다 원자로 이루어져 있고 반드시 객관적이고 검증 가능하고 그리고 다시 재현 가능해야 이게 과학에서는 인정할 수 있다. 하지만 만약 그렇게 되면 지금 잠깐 과학을 접한 저도 마치 상욱쌤 처음 때 그 교만한 마음이 확 올라오는데, 예를 들면 아, 고통 뭐 그런 게 실체가 없는 거야. 뭐 그러할 필요. 그리고 과학으로 이게 다 할 수 있는 거야. 이런 태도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영혼 이러니까 에이야 무슨 뭔. 근데 전혀 그렇지 않고 다만 우리가 모르는 분야이고 그렇게 인간의 상상의 산물들이 우리 사회를 또 떠받치고 있는 한 기둥이다라는 걸 인정하는 게 저는 그게 굉장히 멋있다는 느낌이 계속해서 들었어요.
그렇죠. 예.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 책에는 훨씬 더 한 땀 한 땀, 이렇게 뜨개질하듯이 떠서 재밌고 알찬 내용들 담았습니다. 킥킥거리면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내용도 좋고 진짜요. 함께 읽어보시죠. 컨셉 아니고 진짜 뜨는 겁니다.